안녕하세요. 오늘은 현실적인 꿈 정하는 법입니다. 첫 번째로는 평소 내가 불편했던 것에서 내 꿈을 찾을 수 있습니다. 그것은 제품이 될 수도 있고 서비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. 당장 어떻게 그것을 만들어야 될지 제공해야 될지는 우리는 모릅니다. 그렇기에 그것은 내 꿈이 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닮고 싶은 사람을 찾는 것입니다. 평소 존경하는 사람이거나 그 사람이 살고 있는 삶이 부럽거나 되고 싶다면 그것은 당신의 꿈이 될 수 있습니다. 한번 고민해 봅시다.